나자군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귀원이그의에 귀에 귀에 다 할렐루야 2021년 10월 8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성경 통도 성경 2도 마지막 날입니다. 180회 아침입니다. 오늘 또 주시는 말씀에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고 특별 히 오늘은 금요일 날 금요 헌금 드리는 날입니다. 벽돌 쌓는 마음으로 오늘 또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이 마음이 정하는 대로 온라인으로 다 헌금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도를 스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번디오 빌라도에게 권한을 받으사 십장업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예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i <laughs> 아멘. 요한 계시록 제21장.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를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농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며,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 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보좌에 앉으시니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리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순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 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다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예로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막더라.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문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열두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의 세문, 북쪽의 세문, 남쪽의 세문, 서쪽의 세문이니, 그 성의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열두사도에 열두 이름이 있더라. 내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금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 갈대자를 가졌더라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만이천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그 성곽을 측량하며 144교비시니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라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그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만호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노옥이요 아홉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비치옥이요 열한째는 청옥이요 열두째는 자수정이라 그 열두모는 열두진주니 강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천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성전이십니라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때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십니라 만국이 그 빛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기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제 22장 그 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리. 하나님과 및 어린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듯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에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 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시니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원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내 형제 선지자들과 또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오. 내가 줄 상이 내게 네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치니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에 있으니 이랜 그들이 생명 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원하는 자는 다 성밖에 있으리라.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리라. 나는 다윗의 뿌리로. 자손이 곧 광명한 새벽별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라 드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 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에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지우은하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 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 하실 것이요. 마음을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신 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한 오리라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아버지, 감사합니다. 성경통도 드라마 성경 제2독제 첫날부터 시작을 해서 오늘 180일째 마지막 날을 맞이해서 요한계시록 22장까지 말씀을 저희들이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말씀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에 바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 22장까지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깊이 새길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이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또 성금의 일입니다. 금요 헌금을 드리는 날입니다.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이제 벽돌 헌금을 드리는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가 구여 헌금을 잘 드림으로 우리 교회 이제 정리되어야 될 이런 부분들도 정리가 잘 되어지는데 함께 동참하고 나아가는 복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시고 드려지는, 온라이로 드려지는 모든 헌금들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걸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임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스러운 같이 땅이스러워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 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재지은 자를 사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에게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소옵나이다. 아멘. <목소리>